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토질및기초기술사 문제 오십구 번 피지 파일입니다. 팩 grouting인데요. 답 일 번 정의를 써줍니다. 피지 파일이란 쓰레기 매립 지반을 오가로 계획 심도까지 굴착 후 공내에 특수 제작한 더블유지에스 팩을 넣고 그 속에 fly ash와 함께 첨가된 몰타를 주입하여 형성된 파일을 말합니다. 대제목 이 번입니다. 피지 파일 개념도입니다. 피지 파일이 천공 부분과 함께 공동이 확장된 그림과 선단 지지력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그림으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대제목 삼 번입니다. 피지 파일 개량 원리 및 특징입니다. 개량 원리는 파일 지지력 확보, 극한 지지력 큐유는 큐피와 같고 공동 확장으로 주변 지반 개량이 가능합니다. 느슨한 지반은 수평 팽창으로 이 점 오 센티미터 per 미터 압축이 됩니다. 복합 지반 효과와 같은 거동을 합니다. 특징은 산업 폐기물 재활용으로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적인 공법입니다. 팩 외부로 몰탈이 유출되어지지 않아 재료 손실을 저감시켜줍니다. 저소음, 무진동 공법으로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확실한 구근 형성으로 지지력 증대와 개량 효과가 있습니다. 대제목 사 번 활용 방안입니다. 폐기물 매립 지반 개량과 연약 지반 침하 저감 개량, 구조물 기초 지반을 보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로써 문제 오십구 번 피지 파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문제 육십 번 토양 증기 추출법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마스크 잘 쓰시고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